이거 진짜 다 드실 수 있어요? 남기시면 안 돼요.
다섯 사람 먹을 양을 갖다가 혼자 먹는.
여러분 안녕! 안녕하세요. 나름입니다. 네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. 오늘은 저에게 이런 메일이 왔습니다. 메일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은 이제 20년 넘게 부모님께서 장사를 하시고 계셨는데 장사도 안 되는데 어머니께서 또 몸이 편찮아지셨다고 해요. 그래서 아드님께서 부모님을 돕기 위해 기존의 직장까지 그만두시고 가게를 돕고 있으나 가게까지 내놓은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고 저에게 혹시나 와주실 수 있냐고 그런 메일이 왔길래 우리 구독자분이신데 당연히 가야지요. 네이버에 검색도 많이 해보니까는 사장님 부부께서 진짜 친절하신 것 같더라고요. 좋은 평이 많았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가게에 가가지고 매출을 한번 올려볼까나. <laughs> 가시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 시대의 인사치. <laughs> 혹시 저를 어떻게 알고 이렇게 메일을 보내셨는지.
제 여자친구가 나름님 방송을 4년 전부터 구독해가지고, 예,
4년 전이요? 저 완전 유튜브 초반기거든요.
예, 그때부터 쭉 봐가지고요.
회사를 퇴사하시고 여기서 일을 하시고 계신댔잖아요.
예, 예.
그럼 퇴사하신 지는 혹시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지금 이제 2년 차 들어가고 있어요.
2년 차.
네.
여기는 가게가 이제 어떤 가게예요?
붉은 대게 무한리필점인데, 근데 이름이 특이하게 날으는 산오징어가 들어가 있잖아요.
오, 네. 그러니까 너무 특이하더라고요.
한 25년 전부터 어머니 아버지가 저희 차 뒤에서 산오징어를 팔기 시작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원래 산오징어 집을 하다가
네네. 그러면 이제 어머님 건강이 좀 괜찮으셨는지?
처음보다는 많이 좋아졌는데, 예, 앞으로 더 좋아지겠죠.
그래요? 제가 여기 촬영 오기 전부터 맛이 없으면은 영상이 안 올라갈 수도 있다고 했는데 <laughs> 혹시 동의를 하시는지 <laughs> 저 정직하게 <laughs> 방송을 하고 싶기 때문에.
예, 동의합니다. 예, 맛없으면 진짜 안 올리셔도 돼요.
진짜요? 홍게가 무한리필 1인당 39,000원인 거예요?
네네.
되게 저렴하다. 아, 그럼 3, 40마리 먹어도 혹시 39,000원인지?
아, 그거는 좀
아, 그건 좀,
일단 네, 다 드시면은 그렇게 해드릴게요.
다 먹으면은?
네네.
아, 오케이.
나름님이 그 10kg 드신다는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직까지는 그런 사람 못 봤어요.
<laughs>
짠! 여러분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서 잘라가지고 여러분들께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 거야. 우리의 그 목표 키로수가 있잖아요. 더 부탁을 드린 다음에 옆에서 잘라가지고 올게요. 혹시나 이제 드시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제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또 먹는 방법이나 이런 거 설명을 해주시니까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 장을 모아야 되거든.
자, 여러분 진짜 세팅이 되었습니다. 지금 여기 몇 개만 들어본다 내가. 살 덜렁덜렁 하시는 거, 아, 덜렁 너무 야한가? 이게 여러분 제가 바닷가가 고향이지 않습니까? 이렇게 막 잡고 먹으려고 하면은 진짜 비싸거든요. 근데 여기가 무한리필이어가지고 저는 뭐 행복하다는 거. 이거는 여기다가 찍어야 되거든요. 와, 너무 맛있어. 아니 요거는 철이 있는 거예요? 지금 너무 맛있어요.
철은 1년 12달 중에서 10개월이 철이에요.
와,
그 중에서 제일 맛있을 때가 찬바람 불었을 때부터 봄까 초여름까지가 맛있어요.
지금이라는 거잖아요. <laughs> 이거 진짜 미쳤는데. 대게 라면이랑 대게 볶음밥 주시고요. 광어회도 주시고, 그럼 저희 전복버터구이까지 같이 주세요.
볶음밥 드실 때 게장만 여기다 따로 구워줘요.
여러분, 밥을 볶기 위해서 뺏길게요. 아, 근데 내장씨 미쳤거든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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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잘 부탁드려요, 내 새끼들. <laughs> 진짜 살이 또 먹고 싶다. 진짜 너무 맛있어, 사장님. 어떡하지? <laughs> 더 먹어도 돼요.
그러면은 4인분 가격을 받아야 돼요.
4인분이요?
네, 그럼 3인분만 받을게요.
3인분?
네.
차 빼라, 부산 가자! <laughs> 부산 가자. 이야, 라면에도 깨를 넣었다. 아이고, 매, 미쳤다리. 와, 미쳤죠? 라면 국물을 살이 쫙 빨아먹었어요. 아, 전 먹었다고? 여러분, 우선은 회가 준비가 되는 동안에 라면을 먹어봅시다.
응? 와, 엄청 매워요. 땡초를 많이 넣으신 것 같은데? 아, 먹자마자 뭔가 되게 매운 양념을 하나 더 추가한 것 같다. 약간 이런 느낌까지 드는데? 아, 김치 하나 얹혀가지고. 아, 라면 한 개 더 먹어야겠는데? 와, 너무 맛있다.
라면 소스가 따로 있어요.
아, 라면 소스 따로 있어요? 어쩐지 이게 진짜 여러분 아까 제가 처음에 말을 했잖아요. 그냥 우리 일반 시중에 파는 라면에다가 깨만 넣은 게 아니라니까? 아, 내가 라면 전문점에서 팔아야겠다. 전복 버터구이. 와, 전복 크다.
라면 소스는 비공개.
이건데? 저만 살짝 나중에 알려주세요.
이거는 이제 회 시키면 나오는 스키다시예요.
아, 이게 밑반찬이에요?
네. 이거는 블랙 타이거 새우.
여러분. 근데 블랙타이거 새우를 여기서 또 만나네? 볶음밥 한 입 하실. <laughs>
아유, 가져가야죠.
그렇다고 너무 뛰어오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와, 여러분 우선은 볶음밥 저도 먹어야겠습니다. 한 입 먹자마자 천국인데? 가리비스 이렇게.
전복이 진짜 오돌오돌 너무 맛있고요. 굉장히 빅사이즈 전복입니다, 여러분. 야,
이거 진짜 다 드실 수 있어요?
아유, 그럼요. 한 개 저희 매니저님 주시면 됩니다. 아주 내가 천국을 느끼게 해준다.
5사람 먹을 양을 갖다가 혼자 먹는 거야.
근데 아까 좀 감동을 받은 게 죽어있는 게를 넣어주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여기는 사장님이 통 들고 나가가지고 다시 건져가지고 다시 들어가시더라고. 너무 신선해요, 안에 들어있는 게도. 근데 여기 진짜 확실한 당진 맛집이다. 아, 문어라면 못 참지. 와, 진짜 눈빛 진짜 보여주고 싶어. 어떻게 쳐다보고 있는지 알아요? 참고로 저희 매니저님 저보다 4살 많으십니다. <laughs> 우선 입안을 좀 프레쉬하게. 아우. 와, 미쳤다. 너무 좋아요. 달아요. 이거를 여기에 그 특제장.
와. 자, 야, 블랙타이거 새우. 대하도 아니고 블랙타이거 새우를 만날 줄은 생각도 못했다. 아, 여기는 <laughs> 이길 수 있는 양이 아닌 것 같다.
아니 아까 그렇게 밑반찬이 많았는데 광어 이거 65,000원밖에 안 해요, 여러분. 왜 이렇게 저렴해? 너무 잘 먹고 가요. 이게 뭐예요? <laughs> 김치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. 즐거웠습니다. 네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당진 대덕동의 날으는 산오징어에 와서 진짜 맛있고 저렴하게 게를 실컷 먹었는데요. 이렇게 좋은 퀄리티의 게를 39,000원에 먹을 수 있다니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무조건 라면에 볶음밥 진짜 강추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 오늘도 그때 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. 다음 영상 오후 6시에 만나요. 굿밤.